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13일입니다. 그림에 보시듯이 저는 일주일 전에, 한 일주일이 조금 더 됐죠. 한 열흘 전에 담요를 덜어놨던 걸 덮지를 않고 그냥 두었다가 어제 아니 아래 비가 오기 전날 전부 걷어치우고 지금 현재 알벌통으로 있습니다. 벌도 뭐 앉아 지금에야 조금씩 깨어나는데 담요를 더 덮어줄까 어쩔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장기예보를 볼 때 날씨가 좀 따뜻하고 뭐 최저 온도는 뭐 계속 영상으로 있었기 때문에 담요를 걷었습니다. 벌이 이리저리 몰리다 보니까 좋은 벌은 좋고 나쁜 벌은 나쁘고 그러다 보니까 나쁜 벌은 뭐 나쁜 것대로 키우고 좋은 벌 때문에 담요를 걷었습니다. 군세가 조금 강한 벌은 지금 이 점이면 여기 이 남쪽은 굳이 벌통 위에 비가림 정도는 덮어 주셔도 괜찮지만 지금 시기에 뭐 벌이 조금 약하다고 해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 꿀벌에 고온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거는 고온 피해 입어 가지고 소문 쪽에 벌이 많이 뭉치든지 그렇게 되면 차라리 차게 해서 키우시는 게 낫습니다. 지금 뭐 이 점이면 저 뭐 중북부 산간 고냉지 쪽은 아직 날씨가 많이 차겠죠. 거리로는 뭐 군시가 좋다면 위에 담요 정도, 그리고 내부 포장은 뭐 아직 뭐 풀지 마시고 벌 군시에 따라서 한 겹 한 겹 벗겨 나가면서 소문 앞에 벌이 뭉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담요를 담요든 안에 내포장이든 이걸 한 겹 한 겹 벗기시면서 그걸 할 때 유튜브 상에 그렇게 하시는 분은 안 보였지만 소비장을 산란장, 그러니까 봉판 소비장을 벌려서 거기에 소초광이든 무엇이든 증소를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전을 입게 됩니다. 제가 뭐 항상 제가 뭐 증소할 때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차례차례 그렇게 증소를 해 가시면 뭐 좋은 피해는 없습니다. 날씨가 밤기온이 찰 경우에 낮으로, 요즘은 날씨가 많이 따뜻하죠. 낮으로는 증소시키는데 쪽을 벌이 퍼져 있다가 밤에 기온이 내려갈 때는 봉충 쪽으로 충보를 위해서 벌이 밀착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직은 조금 이러지만 혹여 제 따라 하시는 과정수 하는 걸 저 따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3월 한 15일경부터는 가령 3, 3회 뭐 떡벌이다 할 것 같으면 가리장 넘어 벌을 안으로 그 뭐 유튜브 상에 보면 두 장벌 이상의 벌이 넘어져 가지고 넘어 있고 가리장 안장이 3매 또는 4매이고 너머에 2매가 꽉 차 있는데 그걸 왕이 너머에 와서 산란했다고 산란한 것만 안으로 집어넣고 뒤쪽에 또 공소비를 한 장을 갖다 대면서 뒤쪽에 또 두 장 그런 식으로 대다가 그거는 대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거는 3회벌, 그러니까 격리판 안쪽 3회벌이 되고 너머에 2매가 붙어서 꽉 차 있을 때는 자칫 잘못하면 지금부터는 분봉열이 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점점 조금씩 느슨하게 키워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소문 조절도 조금씩 군시에 따라서 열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분봉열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지금까지 벌을 잘 키워 오셨더라도 분봉열이 나게 되면 그 참 농사 골치 아픕니다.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분봉열을 내지 않고 벌을 키우는 게 진짜 그런 사람이 실력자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약분을 해서 헐렁하게 하고 분봉열을 안 내는 거는 그거는 또 뭐 별개의 문제겠지요. 앞에 뭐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제 벌을 가지고 제가 제 앞에 그림에 보이는 이 세 통을 가지고 여러분께 소초광으로 과정수를 해놓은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현재 지금 제 벌의 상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듯 이 벌 두 통은 전에도 오래됐죠. 화분떡을 갈기 전에 보여드렸었는데 거의 뭐 40일은 안 됐고 2월 7일 날 떡을 갈았었는데, 그 당시 이쪽 벌은 형편없이 겨우 명만 붙어 있었고, 요거는 그나마 벌이 조금 괜찮았고, 이것도 뭐 별로였었는데 제가 한 열흘 전에 떡을 보충하면서 소초광 과정수를 해놨고 아직 한 번도 안 봤습니다. 그래서 안에 내용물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뭐 또 회복이 얼마나 됐는지 저도 궁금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말씀드렸듯 벌을 깨고 나서 왕이 죽어져 가지고 왕을 다시 유입을 해서 깨워놨던 벌입니다. 보시듯 여기 2매에다가 소초광 3매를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보시듯 벌이 지금 벌 상태가 여기 2매 쪽에만 그냥 붙어 있고, 여기 3매는 아마 집을 이제 짓기 시작할 것입니다. 위에 그림을 볼 때 이렇게 소초광을 가령 이게 제가 살아날 것이라 보고 현재 5매인데 뭐 이렇게 여기 안에 1매를 더 넣으면 여기 공간이 좀 넓어서 전을 입지 않겠나는 염려도 하시지만, 이거는 방금 넣었고 보시듯 벌 없습니다. 벌은 소초광 정소든 소비 정소든 이렇게 벌이 없습니다. 정소든 간에 벌은 본벌은 죽을 짓을 제가 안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뭐 안 봐도 그런데 안쪽에 지금 여기는 집을 못 짓고 안쪽에 지금 유봉들하고 청년벌들이 붙어 있고, 아직 여기에 지금은 이제 조금 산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집도 덜 짓고, 이거는 워낙 저는 이 벌을 떡을 갈기 직전에는 이 벌은 제가 이거는 안 된다 하고 포기를 했던 벌입니다. 그런데 떡을 갈은 지가 지금 뭐 30일이 넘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봉판은 조금 얼금한 기가 있지만 처음 요랑하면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왕은 아직 몸이 그렇게 붉지도 않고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그런데 전반적으로 볼 때 벌들이 그래도 활기가 조금 넘치고, 제가 볼 때는 뭐 이거는 뭐 2매벌도 뭐 채 안 되겠는데 1매 반벌 정도는 되겠네요. 뭐 지금 깨웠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뭐 제가 제 욕심이지만 제 판단에는 이 벌은 아마 4월 15일경이면 한 앞으로 한 달 후에는 한 6매까지 불어서 벌이 번성을 해서 한 6매까지 산란을 해주면 좋겠지만 그건 욕심인 것 같고, 뭐 아무래도 뭐 한 두 달 지나면 거의 뭐 4월 말이나 5월 초면 단상만성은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느긋하게 마음을 먹고 있다가 이거는 뭐 나중에 보고 제가 2차지 이동을 갔다 와서 그때 즈음이면 뭐 만상 뭐 떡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좀 계상을 올려서 6월에 또 재리도 하고 활용을 하다가 6월 중에 신왕을 만들었다가 그냥 신왕을 그냥 두었다가 이놈들은 지금의 제가 9시월 이 신왕 이 왕들을 6월 말쯤까지는 이놈들이 힘을 잘 쓸 것이라 보고 그때 좀 이 왕을 꺾어버리고 바로 예비 신왕을 다 만들어 놨다가 신왕을 유입하려고 생각합니다. 이 원체 이벌도 그러하고 이것도 그런데 지난 12월 12일 날 여러분께 벌을 축소를 해서 키웠던 벌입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컸으면 아마 지금 계상이 충분하게 올라가고도 남을 벌입니다. 그런데 뭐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뭐 하고 싶지도 않지만 제가 뭐 참 제 불찰로 이렇게 벌을 뭐 죄도 없는 벌을 참 고통을 많이 줬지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안 하고 싶지만 한 말씀만 참 애청자, 제 영상을 애청하시는 여러분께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 화분 떡 분량에 대한 그걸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혹여 애청자 여러분이 거래하시는 양봉원, 양봉자재상 거기 사장 그 업주가 혹여 저를 보고, 저 김영식이를 보고 심하게 욕을 한다든지 나쁜 말을 하고 나를 비하하고 아주 그렇게 하는 그런 업자가 있다면 저의 애청자 여러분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업체는 저 김영식이를 비방을 하고 나쁜 말을 한다면 그 업체는 제 생각에는 믿음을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주 신선하고 뭐 제품이고 뭐고 간에 그런 걸 해라고 내가 그런 걸 또 저희 애청자 여러분께 그런 걸 또 선별하는 방법 등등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 업주가 저를 욕을 한다면 이때까지 저희 애청자 여러분을 속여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 앞에 듣는 데서 저를 비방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악덕업자입니다. 진짜 양심적이고 그래도 우리 양봉인을 생각하는 그런 업자라면 차라리 저를 칭찬하고 고마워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지금까지 양심껏 제품을 만들어 팔던 했기 때문에 도리어 자기 신용이 더 올라가서 장사가 더 잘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으시겠죠. 그 좋은 사람들은. 그런데 저를 험담을 하고 그런 사람은 지금까지 저희 애청자 여러분을 속여왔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 정도로 여러분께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과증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보면 3회에서 3회벌이 안 되었습니다. 3회벌 정도는 되었었는데 3회를 증소해 놨던 걸 또 소초광 3회를 넣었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 계상 올리는 걸 저 구례 쪽 뭐 그 아우님 하고 그래 오셨는데 거기 내가 설명했듯 이건 역시 이 거벌통과 같죠. 3회에서 이 3회 증소를 해 놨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여기 3회체는 보시듯이 벌이 없습니다. 보이시죠? 단지 공간도가 이 전체가 이 공간도가 되어나서 벌이 저온을 입지 않나 않겠나 하는 생각들을 초보 양봉인 여러분은 하실 것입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담요 관계로 해가지고 고온을 입게 되면 그게 아주 차라리 약간의 저온을 입는 것만도 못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듯, 벌들은 누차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봄벌은 이렇게 과증소를 해도 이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부터 집을 짓고 있습니다. 집을 요 짓고 있고, 여기는 아주 미미하게 짓다가 있습니다. 그렇듯 벌이 차차 불어가면서 집을 짓습니다. 여기는 집을 거의 다 짓고, 안쪽에는 여기 부에는 아직 집을 100% 다 짓지는 않았습니다. 이리로는 다 짓고 지금 사양액을 지금 물어 엮고 있습니다. 벌들도 이제 정신 차려 가지고 윤기도 나고 청년벌들이 여기서 집을 짓고 있네요. 여기는 아직 미완성 상태고, 아마 제 희망사항은 이 장에 소초광 이 장에는 산란이 했지 않겠나 하는 기대도 해보는데, 워낙이 뭐 앞에 이 현재 붙어 있는 다수의 벌들은 화분떡에 골뱅이들은 벌들이라 산란을 잘 했습니다. 이쪽은 산란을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했고, 왕이 현재 여기 있습니다. 왕이 뭐 거리가 멀어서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왕이 여기서 요렇게 산란을 하고 있고, 이쪽은 요렇게 산란을 하고, 지금 현재 가쪽은 젤이 젖이 들어가고, 여기는 충이 좀 다 젤이 인한 젤이 3일령 정도 되겠네요. 요렇게 차례차례 집을 지어가면서 벌이 퍼지지 않고 자기 힘에 맞게 이렇게 산란을 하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걸 소비도 그렇고 소초광 역시도 그렇고 이렇게 벌이 한 3, 3의 벌만 되면 다 밀어 넣어 버립니다. 보시듯이 현재 이렇게 팔매입니다. 이렇게 밀어 넣어 버리고 그냥 가만히 둡니다. 그것은 말라고 뭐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밀어 넣고 벌을 자주 보지, 왜 뭐 하려고 이렇게 하느냐고 반문하시고 또 궁금해 하시는 애청자 여러분도 계실 것입니다. 저는 내금을 잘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잦은 내금은 백해 무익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바람에 올해 또 피해를 많이 입었죠. 첫 번째, 두 번째 떡을 올릴 때 안에 단 한 통이라도 내검을 해봤다면 안에 사고가 두 번째 떡 올릴 때 사고가 난 걸 그걸 알아챘을 건데, 이상하게 벌이 안 큰다 안 큰다 그러면서 이 날씨 탓만 하고 안을 안 들여다 봤다가 조금 더 늦게 이걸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린다는 게 못 보여드렸는데, 이 통 같은 경우는 현재 봉개 봉판이 완전히 거의 막 100% 회복이 됐습니다. 제 판단으로는 앞으로 한 열흘 후에는, 열흘이 안 돼서 그러니까 3월 한 20일, 22, 3일경이면 이 깨끗하고 이 깨끗한 떡을 올려서 산란을 한 벌들 2차 벌이 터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2월 7일 날 이놈을 얹었으니까 2월 달이 28일까지 있었으니까 거기 21일 하고 또 3월 달 또 한 21일 하면 그러면 42일이 되죠. 42일, 그러니까 22, 3일 정도 되면 두불벌이 터질 것이라 보고, 현재 두불벌은 완전한 정상적인 벌일 것이라 보고, 그 전부터 산란하는 또 벌이 아까시 채밀, 그리 꿀을 물고는 역봉 양성식이죠. 3월 한 20일경부터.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제가 참 크나큰 피해를 입었지만 아가씨 꿀 먹는 데는 하자없는 뭐 벌은 키워 올릴 듯 합니다. 그런데 뭐 단지 군세가 전체적으로 뭐 볼 때 평균 3몇 벌 정도는 겨우 될까 말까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뭐 벌 키워 올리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서글프겠죠. 그래도 그나마 천만 다행이라 생각하고, 제가 벌을 살릴 수 있는 벌이 뭐 한 150개 정도는 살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했었는데, 다행히 참 이놈들이 명줄이 질기네요. 잘하면 뭐 한 300통 조금 넘게는 살려낼 것 같습니다. 그만하면 뭐 제가 키워낼 벌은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그리고 뭐 제가 예약을 받아놨던 그분들께도 조금 제가 약속했던 것보다는 한 열흘 정도 그렇게 조금 늦어지겠지만 서서히 않게 제가 벌을 키워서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이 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는데, 저는 현재 소비정소는, 그렇게 구소비정소는 일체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부 빼들어내고, 이 통 같은 경우는 여기 이 오메가 소초광이 들어갔습니다. 이 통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떼볼 것도 없이 맨 안장이 4매체인데 이건 역시 8매를 맞춰 놨습니다. 4매체인데 4매체는 산란이 간 것 같고, 소비집도 5매체 안쪽은 뭐 한 7, 80% 짓고 이쪽에는 조금 흉내만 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듯이 화분떡에 지금 한낮 지금 한 3시가 됐는데도 벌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벌이 불어나면서 이쪽으로 와서 이 떡을 먹게 됩니다. 지금은 집중 이 떡을 먹고 있고, 이 벌도 뭐 3매에서 5매 소초광을 끼워서 1월 단상 정소는 마무리를 지어 놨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것도 잘하면 4월 한 10일경이면 개상이 한 앞으로 한 달 후면 제 욕심인가 모르겠는데 한 뭐 개상이 오르지 않겠나는 생각을 합니다. 뭐 조닥하는 뭐 후미딜 비 그 노점아 약이라는 둥, 또 뭐 BF라는 둥, 뭐 아유 뭐 조닥하는 거는 다 줘가면서 제가 성심성의껏 최대한 잘 키워보고 있는데, 벌이 완전히 회복되고 나면 3월 한 앞으로 3월 한 말경이나 4월 초쯤에 1차 개미산 처리도 그때 저으면 벌이 완전히 새벌로 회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미산 처리도 하고 그렇게 해볼 계획을 우선에 지금에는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또 여러 가지 말씀들을 여러분께 또 드렸네요. 긴 시간 제 얘기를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